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신비의 유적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이번 신비의 유적은 121층부터 125층까지 업데이트가 되었고, 기존에 키우던 캐릭들이 잘 키워져 있다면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 유적입니다. 상당히 오랜만에 업데이트가 되어서 운빨 유적 구간인 줄 알았는데 그렇지 않아서 정말 다행이고요. 일단 저는 딜과 해제를 위해 로아노, 미스티아, 마요를 선택했고요. 꼭 이 캐릭터가 아니더라도 베르단디, 서슬, 마화, 미카 등 상당히 많은 조합을 사용할 수 있는 구간입니다. 일단 121층부터 125층 구간은 해제가 중점이 되는 층이고요. 밑에 전기장판이 깔려있지만 그렇게 큰 데미지가 들어오는 게 아니라서 지원 캐릭터 하나 있으면 크게 지장이 없는 구간입니다. 121층부터 123층까지는 폭딜로 빠르게 정리가 가능하니까 어렵지 않게 123층까지 돌파한 후에 124층부터는 조금 짜증날 수 있어요. 석화 때문에 좀 짜증이 나는 구간이 될 수 있지만 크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저는 마요를 선택했을 때 시간 초과로 실패를 한번 했고요. 마요보다는 미카를 데려가고 쿨감 패시브를 사용해서 해제 스킬을 조금 더 넣어주면서 석화가 걸릴 때마다 자주자주 풀어주는 방법이 조금 더 괜찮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게 아니라면 이번에 스미레 고유 장비가 나왔기 때문에 석화에 특화된 스미레로 쓱싹 하시면 아주 빠르게 클리어가 될 겁니다. 124층까지 완료됐다면 이제 125층 보스층인데요. 125층 크게 어렵지 않고요. 기존에 사용했던 마요, 로아노, 미스티아나 고유 장비만 착용된 베르단디 정도 데려가면 어렵지 않게 충분히 클리어가 가능합니다. 이번 유적 어려워하지 마시고 빠르게 클리어한 후에 보상 깔끔하게 챙기시길 바랍니다.